이걸 많이 넣는다고 매워지는 게 아니야, 형.
아니, 고춧가루가 많으면 매워져.
아니지.
맞다니까?
아니지, 형.
그럼 뭔데?
고춧가루가 많으면 빨개져.
이거 다 넣는 거 아니야.
맞아, 형.
맞아요?
다 넣어.
야, 하나는 간만 보면서 하자.
아니라니까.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야, 저거 너무 많은 거 괜찮나?
아니라니까.
맞아, 형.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
형, 그냥 있는 걸 다 넣으면 돼.
이게 괜찮나?
매운탕이다, 매운탕.
다 넣어야지.
본인 차예요, 저거?
예.
오.
저 경차 되게 좋아해서. 예. 어디 계신가? 어디 이슈? 자. <laughs> 아, 저기 저렇게 왜 외롭게 서 있냐. <laughs> 자, 선생님. 왔습니다. 잠시만요.
선생님 차 바꾸셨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저
훈훈하다.
반갑네요.
이특 오빠가 원래 멤버니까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뭔가 되게 낯설다.
왠지 이특 씨가 게스트 같아.
그렇죠. 제가 이특 씨를 꽂아준 거죠. 예.
약간 사유리 씨 느낌.
<laughs> 아, 그렇네요. 어디로 갈까요?
오늘은 간만에 또 시간이 났잖아, 우리가.
네. 그치? 이거 촬영 아니야? 이게 무슨 시간인 거야? 거짓이야, 이거.
거짓이야.
저 오빠는 약간 그 트루먼 쇼에.
맞아요. 카메라만 있으면 말투가 바뀌어요. 뭘 한다고. 그냥 가면 돼? 나 뭐 목적지 몰라.
좀 오늘 좀 일을 좀 크게 벌려볼까?
무슨 일을 또 크게 벌리려고.
이제 약간 김장철이잖아.
아, 그러지 말자고.
김치 좀 만들어볼까?
김치? 김치?
김치?
김치 만든다고요?
요즘에는 김치를 많이 사 먹는 추세잖아요. 근데 한번 좀 도전을 해보고 싶었고 이제 멤버들이 바쁘게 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 이제 멤버들이 하나 둘씩 몸에 신호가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금이라도 잘 챙겨 먹을 수 있는 가장 1호 반찬은 김치잖아요. 그래서 같이 좀 나눠 먹고 싶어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남자분이 김치에 도전하는 거 쉽지 않은 건데. 거의 약간 요리의 끝판왕 아니에요? 손도 많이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까다로운 걸 갑자기 하자 그래서 이 형이 야, 정말 방송쟁이구나.
진짜 대단한 거죠.
예.
왜냐면 한 12회차 정도에 나와줘야 되는 그림이 김치였거든요.
특이 형이 김장을 선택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본인 생각에?
보여주기 식이 당연히. 당연히 보여주기 식. 예. 본인도 잘 모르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요?
예. 김치 속까지 다 만들 거야?
만들어야지.
김치를 그 소금에 절여야 돼. 이틀 동안 하루 정도.
어? 아, 그럼 이틀 뒤에 다시 만나야 돼, 우리?
아니, 그 주문해놨거든.
어? 그냥 사서 먹어, 왜 굳이?
아니, 그게 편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아, 경험상?
사람들 좀 나눠주고.
해보자고?
아니, 팔러 갈까?
누구 뭐 나눠줄 사람 있어? 형 요즘에 만나는 사람?
너 만나는 사람이랑 같이 가서.
그러니까.
걔 잘 만나고 있어? 걔 잘 만나고 있어?
아, 오빠 귀엽다.
이게 사람들이 나 결혼한 줄 알아. 그러지 마. 현실남녀 이제 끝나? 이거 시즌 끝났지?
시청률이 나쁘지 않아서.
시청률 너무 좋던데?
계속 간다라는 얘기에서.
그 남자는 누구누구였는 거야 지금?
나랑 세형이랑 빅스 켄이 들어왔고.
아, 맞아. 켄 들어왔다.
정수형.
정수형.
아, 정수형이 빠져야겠네.
윤정수형.
정수형이 빠져야겠네.
우리 올랐대.
근데 우리 촬영할 때 지금 약간 정수형 약간 왕따 느낌인데 그게 너무 웃겨. 야, 근데 진짜 뭐 사야 되지 가서?
배추 이때집. 홍진경 누나한테 전화해봐.
어? 홍진경 누나 번호 알아?
아, 몰라.
나 이혜정 선생님 알아.
김치 사업을 하시니까. 어?
저도 이혜정 선생님 김치 먹는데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해봐, 해봐.
근데 나 배 아프다.
그래? 사촌이 땅 샀나? 그래서 해봐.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잘 갔다 왔어요?
네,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오늘 그 신동이랑 김치 담그는 걸 한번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네네.
뭐 사야 돼요?
배추,
배추, 예.
무,
무,
찹쌀가루가 조금 있어야 돼요.
찹쌀가루에.
네, 그러면 돼요. 매실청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매실청.
매실청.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가요, 재료가.
그러네.
아.
야, 근데 선생님이 확실히 선생님인 거가 순서를 큰 거부터 작은 거로 이렇게 알려주네.
진짜 잘 얘기해 주세요. 근데 하나 바보 같았던 건 둘이 저렇게 듣고만 있고 적지를 않았어요.
아.
여기 내가 자주 오는 마트야.
여기?
어. 좋았어. 형 앞을 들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저거는 <laughs> 너무 집어넣었잖아요.
네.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 그거 맞는데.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이게 약간 이게 살짝 요 정도 이건데 <laughs> 신동 씨 아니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살짝만 넣어야 되는. 네, 제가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이거야, 그래. 이거잖아.
이건 아닌데 신동 씨 이렇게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런
야, 만약에 진짜 저 정도면은 급히 사고 신동 씨 들어갈게요. <laughs> 예.
그러니까 요 정도 해야 되는데 봐봐요, 봐봐, 저
그래.
그러네.
봐봐, 저 봐봐.
그래. 맞잖아.
그러네. 나는 되게 요즘 스타일처럼 하고 온 건데.
아니 신동 씨 아이돌이 저러면 안 되죠?
아니, 아이돌도 맞는 옷이 없을 때가 있어요.
<laughs> 아니 저거 너무하잖아요.
예. 아, 그래요? 아니, 갑자기 많이 덥네, 여기가. 아우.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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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야, 너무 웃는 거 아니야? 기억나는 건 마늘, 양파.
야,
파, 무.
무 몇 개 사야 돼?
하나면 되지.
하나?
배추 얼마나 시켰는데?
15개?
어?
15?
진짜로?
너무 많이 사는데?
15포기를 주문했다는 거야.
너무 많이 사.
물어보자. 아, 제가 물어보시래.
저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모님이요? 누나. 누나.
<laughs> 똑같아, 둘이 똑같아.
입만 살았어요.
저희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몇 포기?
15포기요.
사실 혼자 사는 남자 기준으로 4포기만 있어도 1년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 나눠줄 생각으로 많이 하셨나 봐요.
네. 대파는 한 대면 되겠죠?
대파 김치에다가요?
아, 안 들어가죠?
대파가 아니고 쪽파.
쪽파, 그러니까요.
쪽파는 한 봉지.
아, 쪽파?
쪽파 한 봉지.
아, 이거 넣는 거구나.
이거 누나 또 뭐 사야 돼요?
요거면 되겠다. 이럴 거면 그냥 다 담아달라고 해, 왜.
이제 간마늘 같은 거.
아, 다진 마늘 필요하지.
간마늘, 간마늘.
우리 누나를 믿자.
이렇게 생강도 있어야 돼요?
누나 역시 누나 최고. 생강 필요해요. 맞아, 필요해, 필요해.
고춧가루 사셨어요?
고춧가루 맞아, 고춧가루요.
아, 고춧가루가 필요하지.
고춧가루. 멸치액젓.
아.
네.
그거 하선정 씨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하선정 씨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함께 보시죠. 야, 그거, 야.
감정 담아서.
고맙다, 진짜. 고맙다.
나 사실 너 하선정보다 네 바지 입은 거 생각했어.
아, 아니, 큰일 났네.
멸치액젓 어디 있어요? 설탕 사야 돼, 설탕.
풀도 써야 되는데.
자, 필살기.
Pick me, pick me, pick me one. 고기, 형, 고기.
많이 샀네.
야, 수육.
어, 수육.
와.
수육 해 먹어야지.
와,
저희가 또 수육을 같이 한번 해 먹어보려고.
아, 맛있지, 맛있.
궁금하다. 둘이 어떻게 만들지.
근데 수육도 손 많이 가던데? 두 개를 다 할 수 있나?
형, 뒤로 밀어야 돼.
어디로 왔어?
형이 문 열어주면. 형, 이거 잠깐만 안 들어가겠는데?
이거를
운전을 잘해야 돼. 잠깐만. 역시. 아, 따로 들어야겠다, 그냥. 형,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야, 너무 많이 샀는데, 우리? 야, 숙소에 신발이 이렇게 없는 거 처음인데?
지금 규현이랑 여욱이만 있으니까.
그치, 맞아.
특히 둘 다 짐, 여욱이는 특히 짐도 없어서.
이특 오빠 김장은 숙소 가서 하고.
왜냐면 집에서 하면 어지럽혀지니까.
그러니까 본인 집 놔두고 일부러 숙소 가자 그러더라고.
아이고 이쁘다. 슈퍼주니어.
네.
지금 숙소에는 누구누구 살고 계세요?
지금 려욱이랑 규현이랑.
두 분만.
예.
아, 이걸로 갔다 왔어? 새우도 있네. 칵테일 새우도 있고. 야, 있을 건 다 있네.
숙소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
일단은 저 숙소에서의 추억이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저희끼리 멤버들끼리 살면서 저희끼리 룰도 되게 많이 정했어요.
뭐야?
뭐 이렇게 서로에게 피해가 안 가기 위해서 몇 달이면 몇 달, 세 달이면 여섯 달이면 해서 방도 바꿔가면서 예, 서로 멤버도 바꿔가면서 제비 뽑기로 막 뽑아보고 막, 예, 이런 것도 해보고.
공평했다.
근데 그러다가 마음이 잘 안 맞아서 따로 나가 살았죠. <laughs> 역시나 같이 살면 싸워요.
아니 뭐 그게 이상할 것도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뭐 당연히 둘이 살아도 싸우는데 왜 11명이면 어떻겠어요?
가족끼리도 아빠 엄마랑도 싸워요.
싸운다는 게 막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고 이게 다툼이 있어요.
논쟁, 논쟁.
예. 뭐야 이건?
앞치마. 어떤 거 쓸래?
이거 진짜 김장 그거네?
어.
레드가 좋아.
레드? 나 그럼 핑크.
이거 해야 돼 근데 꼭?
해야지. 중요해.
그럴싸한데?
야, 이거 맞아?
봐봐.
신동 씨는 김치를 담가야 되는데 왜 도축업자로 변신을 하셨죠?
묶어줘. 또 웃기려고 세게 하지 말고.
아니야. 에이, 그 가짜야.
아, 야. 아, 야. 어, 야.
좋네.
좋아.
형, 아니 형, 나 숨 못 쉬겠어. 저게 너무 작더라고요, 저게. 너무 답답해.
더 살살해? 쪼여?
아니, 쪼여.
쪼여?
둘이 러브 러브한데요?
야, 잠깐만, 안 묶여 그러면 잠깐만. 살살. 살살 잠깐만.
옷 빈 줄까?
됐다.
됐어.
됐어, 됐어.
한 거 맞지?
어, 했어, 진짜
맞았어.
리본이 안 돼.
야,
형 그냥 딱 형이 하라는 대로 할게 내가.
어?
형이 딱 하라는 대로.
너도 의견을 좀 내봐.
둘 다 모르면서 그냥 한 거예요, 무작정. 일단은 배추 절인 걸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서 물을 빼야 돼. 맞지?
탈수를 시켜줘야 된다 그랬거든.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
어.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왜?
우리 바닥에 뭐 좀 깔고 하자.
어, 그래. 잠깐만.
이거 왠지 다 막 흘릴 것 같아. 형, 우리 고무장갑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형.
어?
뭐 해야 돼?
어.
형.
바닥 깔아야 돼, 바닥.
형.
어?
괜찮은 거야?
아, 잠깐만.
이거 하는 거지?
조금만 쉬자.
<laughs> 이특 오빠 근데 진짜 좀 지쳐 보여.
아직 시작 안 했는데.
괜찮아, 비닐봉지야.
시작도 안 했는데.
그냥 깔아, 이거 깔아.
이렇게?
어. 깔아, 깔아. 아, 진짜 괜찮아.
아니 뭐 신문지 이런 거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없어. 신문 안 봐, 이제.
그래? 그렇지, 요즘 신문 보는 집 없지?
응.
대형 비닐을 원래 이렇게 콱 깔고 해야 되는 건데.
없으니까 이거 해야지. 옆으로 갈까?
어. 벌써 물 소리가 나는데?
이거 절이는 것도
한 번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배추 한번 씻어야 돼.
배추
소금기 조금 빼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짜져.
아, 그래서 저희는 그냥 물만 빼려고 저기다 이렇게 놔뒀는데. 더 씻었어야 되나?
한 번 씻어야죠.
한번 헹궜어요. 아니, 근데 뭐 간을 잘 맞췄으면 뭐.
한번 보세요.
배추를 이렇게 놓으면은 물이 제대로 안 빠져. 그래서 이거 내가 이거를 모양을 잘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말면 물이 안 빠지잖아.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와서 해.
뭔가 형 이거 되게 고무장갑이 안에
좋지.
안에 뭐가 있다.
그래서 이거 물 들어가면 버려야 된대.
근데 너무 작은데 나한테.
고무장갑이 아니라 그 장갑이래 그냥.
마미 손이야?
도와줘야지. 어디 가는 거예요?
야, 빨리 오래니까.
나 장갑 끼고 있잖아요. 장갑 끼고.
너 하기 싫지?
아니야. 장갑을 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장갑이 나한테 너무 작은데?
신동 씨가 얍삽이가 좋네요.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뜯어, 아, 아, 뜯어, 아, 뜯으면 안 되지.
이렇게?
안 돼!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저 뜯는 건 이제 다 익은 다음에 뜯어서 먹는 거지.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신동 오빠 작전 좋았던 것 같은데. 원래 초반에 실수를 왕창 잘 안 시키니까.
많이 해야지.
아유, 이 잔머리들.
아, 너도 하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이거 또 왜 이렇게 놨어?
아니, 그거 안 된 거야. 그거 안 된 거야. 안 된 것도 올려놓은 거야.
됐다. 쭉쭉 빠지게 놔두고 우리가 중요한 거 이제 김치 속을 만들어야 돼.
그 전에 수육을 삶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김치 속을 먼저 해야 돼.
그래?
어.
수육도 몇 시간 걸려?
그럼 수육은 네가 해.
해볼게, 그냥. 해볼게, 그냥.
아니, 어떻게 하냐면 찌개 알아?
보쌈이야, 형.
그래, 그런 식으로 해서 먹는 거야.
수육이 뭐야? 수육. 수가 뭐야?
물 숫자지.
그렇지. 물에 넣고.
고기.
고기. 그래, 수육. 그거지.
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형, 일단은 아까 내가 듣기로는 양념장을 먼저 만드는 게 맞아.
어, 제가 그러려고.
맞지?
근데 이거를 갈아서 넣는 거랑 아니면 이거 채 썰어 넣는
그래, 이게 중요하죠, 이제.
무는 무만 채 썰고 나머지는 다 갈아서 넣는 거야. 그럼 갈아야 되는데 어떻게 갈아?
믹서기.
믹서기.
어.
오케이. 있을 것 같은데. 어허. 뭐 여기 형 이걸로 채 썰기도 돼. 형 이걸로 다 된다, 형.
야, 그거 좀 써봐 그러면.
액을 내는 건 아니지. 그냥 갈기만 할 거지.
어.
아, 저거 힘든데.
어떤 사이즈로 해야 되지?
어?
빠르다.
좋은 게 있다. 이거 안 채 썰기는 있으니까. 채 잘 써네.
이제 무가 맛있어질 때야, 알지?
저 꼼수가 다 보이는구나.
야, 좀 갖다 주지마는 그거를 아우 안타까워 죽겠네.
아, 저는 뭔가 어질러 있고 이거 너무 싫어요. 그래서 하면서 다 치우고 싶어서 저 옆에서 다 치운 거예요. 봐봐요. 오, 잘했네.
그렇지.
형 잘한다.
이게 저기 자목이 잘못됐어요 지금. 저게 특이 형이 혼자 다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정말 다 하셨어요.
야, 힘들어.
형, 힘내.
힘내. 너무 힘들어.
잠깐만. 너 멀티탭 찾고 있어 지금.
너 지금 안 하려고 뺑기 쓰는 거지?
아니, 그거 하나가 없냐? 딱 그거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맞지?
이특 선배님 살 왜 안 찌는지 알겠어요.
아니, 저거 힘들거든요.
진짜 힘들어 저거.
잘했네 그래도.
고기 다 해?
냄비 하나 열어놓고.
아니, 고기는 너 전문이니까 알아서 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근데 고기를 지금 해, 근데?
이거 엄청 오래 삶아야 돼요.
아, 그래?
어.
왜 계속 저렇게 많이 넣어요?
어디 그렇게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다 한 거 같은데?
다 했다고 벌써?
아니, 저건 수육은 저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 이제 끝났어. 이제 뭐 할까요?
근데 신동 씨는 보니까 그 근처에는 안 오시네요. 거기 주방에서만 왔다
아니, 옆에 안 칠까 봐.
계속 여기서만 왔다 갔다.
넣어야 되는데? 아닌가?
넣어야지.
야, 고춧가루 어느 정도?
다 넣어야 돼. 그거 세 통 샀어.
이걸 다 넣으라고?
형, 이거 3개 샀어.
일단 입으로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형.
나 너만 믿고 한다?
당연하지.
세 개를 다 넣으라고?
어, 3개 다 넣으라고.
두 개만 넣자, 두 개만.
15복이잖아.
두 개만 넣으면 아, 그래?
아니야, 형. 이걸 많이 넣는다고 매워지는 게 아니야, 형.
아니, 고춧가루가 많으면 매워져.
아니지.
맞다니까?
아니지, 형.
그럼 뭔데?
고춧가루가 많으면 빨개져.
이거 다 넣는 거 아니야.
맞아, 형.
맞아요?
다 넣어.
야, 하나는 간만 보면서 하자.
아니라니까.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야, 저거 너무 많아. 괜찮나?
아니라니까.
맞아, 형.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
형, 그냥 있는 걸 다 넣으면 돼.
이게 괜찮나?
매운탕이다, 매운탕.
다 넣어야지.
야, 뭐 다 넣는다. 무조건.
아니, 왜냐면 저거 조금 남겨두면 저거 나중에 안 써요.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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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짤 것 같은데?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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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이렇게 넣었다니까, 내 기억으로.
아니, 아니, 이거 쎄, 이거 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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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과감하다.
아니야, 형. 근데 요리는 원래 저렇게 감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긴 한데.
네가 요리할 때 보니까, 그치?
배도 커.
역시. 그래, 이게 들어가니까 색깔 사네. 한번 먹어봐봐.
근데 저렇게 해서 딱 했는데 맛있게 얻어 걸리면 진짜 행복하겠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자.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 좀 닦아내야 돼.
그래서 우리 반씩 찢어서 반띵하자.
색깔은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친구야.
잡아줘?
아, 근데 김장할 때 옆에서 저렇게 딱 찢어줄 때가 더 맛있어요, 진짜.
부족하지.
자.
많이 짰어?
아이고.
엄청 짰어.
엄청 짰어?
어떡해.
김치 때문인가?
어떡하지?
어떻게?
그 과일 같은 거 많이 갈아 넣으면 괜찮긴 한데 조금.
물 말고 사이다로 하자.
사이다?
어.
사이다 넣어도 돼?
어, 원래 사이다 들어가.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지금 사이다, 우리 지금 김치가 약간 그런 맛이 없잖아. 약간 새콤하고 막 이런.
그럼 조빈 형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사이다 요만큼 있다.
야, 왜 자꾸 얘 개그에 내 이름을 얹고 난리야? 내가 무슨 조빈을 부르고 그래. 아, 정말.
왠지 형이랑 셋이 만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진짜 참.
한 모금만 먹고 놓자.
어머.
자, 일단 스타트로 한 모금 딱 하고 남은 거 딱 때려 넣는 겁니다.
야, 완벽해. 됐어. 야, 이보다도 완벽할 수 없다. 사실 이렇게 이때 집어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거야. 알지?
그래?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렇게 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해다른 게
네.
맛있다.
맞지? 신기하지?
단계 들어가서 좀 중화가 됐구나.
자, 자리 잡자요.